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은 미쁘시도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어, 새해가 시작한 지 이제 육 일이 지났는데요. 정말 오늘 예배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올 한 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함께하심 그리고 예비하심이 한 해 동안 늘 함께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아, 오늘부터 우리는 고린도전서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고린도전서는 작년에 우리가 사도행전을 나누면서 저에게 새로운 어, 시각과 은혜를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고린도전서 말씀을 나눔으로 주님의 뜻을 발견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귀하게 받는 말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올 한 해 고린도전서 말씀으로 쭉 토요 새벽에 강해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의 어, 고린도전서를 시작하면서 이 말씀이 되는 배경과 의미, 그리고 그 말씀에 보여지는 하나님의 모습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들, 고린도전서를 왜 고린도전서라고 할까요? <laughs> 왜 고린도전서라고 할까요? 바로 바울이 고린도에 쓴 편지 중에 남아있는 두 개의 편지 중에 먼저 쓴 편지이기 때문에 전서라고 표현하고 이후에 썼던 편지를 후서라고 표기합니다. 그러니까 문서로 남아있는 편지가 두 개이지만 사실은 사도 바울이 그 고린도 교회에 쓴 편지가 두 개가 다 아니에요. 그냥 여러 가지 여, 두 개가 전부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예, 그 이유가 뭐냐면 고린도전서 오 장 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적혀 있는데, 내가 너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라고 돼 있어요. 이 말은 뭐냐면 이 고린도전서에 음행하는 자들에 대하여 사도 바울이 경고하고 책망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때 책망할 때 내가 전 내한테 편지 썼잖아. 그때 편지 썼을 때에 그 음행하는 자들과 사귀지 말라고 내가 썼잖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즉 이미 고린도전서 이전에 사도 바울이 고린도의 교회를 향하여 쓴 편지가 있다는 거죠. 먼저 썼던 편지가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즉 몇 차례인지 모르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위하여 편지를 썼고 그 편지 중에 지금 현재로 문서로 남아있는 편지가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전서와 후서로 표기하고 있는 거죠. 만약 다른 서신서가 남아있다면 요한서신의 사도, 요한서신처럼 요한 일서, 요한 이서, 요한 삼서처럼 고린도 일서, 고린도 이서, 고린도 삼서가 되겠죠. 아무튼 중요한 것은 남아있는 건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남기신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올 한 해 고린도 전서라고 하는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왜 없애시지 않고 지금 이 시대까지 남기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배우게 하셨는지 그 의미에 대하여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이 고린도 전서는요, 정말 중요한 말씀이에요. 중요한 말씀이에요. 교회와 신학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고린도전서 십일 장을 보면 성만찬에 대한 규례에 대하여 그리고 의미에 대하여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삼 장 아시죠? 사랑장. 이 사랑장에는요, 사랑에 대한 그 아름다운 표현과 그리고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사도 바울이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남기셨어요. 또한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보면 부활장이라고 하죠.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구체적인 의미와 내용 또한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지난 송구영신 예배 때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눴잖아요. 아무튼 이 고린도전서는요, 지금 이 시대뿐 아니라 정말 모든 세대를 향한 하나님이 남기고자 하시는 귀한 말씀이 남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올 한 해 고린도전서 말씀을 통하여 큰 은혜를 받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멘. 오늘 읽은 본문은 바로 사도 바울이 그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했던 첫인사와 더불어서 첫 번째 전한 메시지, 핵심의 말씀이 담겨져 있어요. 먼저 첫인사, 그 사도 바울의 첫인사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좀 길지만 읽어볼까요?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고린도 사도 바울은요, 이 고린도전서의 이 편지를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남긴 첫 번째 인사가 뭐냐? 자신이 어떤 존재냐라는 것과 뿐만 아니라 이 편지를 받는 성도가 대상이 누구예요? 고린도만입니까? 아니요. 각처 모든 시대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하는 모든 자들에 대하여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평강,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이 사도 바울이 자신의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뿐 아니라 각처에 있는 모든 자들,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나타내고 있는 자신의 정체성이에요. 이제 말씀 보면 자기를 누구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을, 자기 스스로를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바울은요, 예수님이 직접 세우신 사도, 즉 열두 제자가 아니에요. 그 열두 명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정체성을 뭐라고 얘기해요? 사도다, 사도다, 제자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이 부분이 바로 이제 신학의 논쟁의 사도성 논쟁이라고 이제 칭하기도 합니다. 즉 신학에 있어서 이 사도란 정의를 어디까지 둘 거냐는 거죠. 바울은 어, 교회를 박해하기 위하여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신이 지나왔던 모든 세월을 되돌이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평생 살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바울은요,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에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선교와 목회의 길을 걸어갔던 것을 우리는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 다 보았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외적으로 어떤 조건을 가졌는가가 사도의 중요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도가 뭐예요? 사도가 뭡니까? 사도로서 가져야 될 기본적인 가장 중요한 조건이 뭐예요? 어떤 형식이나 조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핵심, 그 본질이 뭐냐는 거예요. 사도는 어떤 형식의 문제가 아니라 실제 내용, 즉 본질의 문제로 이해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작년에 사도 바울, 사도행전 말씀으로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사도 바울을 부르실 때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우리 사도의 말씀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낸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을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아멘. 다메섹에서 사도 바울을 부르신 이후에 하나님께서 하신 게 뭐예요? 그 사명을 위하여 사도 바울을 종과 증인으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자신의 삶을 드렸던 이 사도 바울, 여러분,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자신 스스로를 예수의 사도라, 즉 그리스도의 증인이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즉 내가 그렇게 주장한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내가 사도가 되었음을 선언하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한지 아세요? 바로 그리스도인으로서 바른 정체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청년들 중에서 내지 젊은 다음 세대 중에서 문제가 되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자기가 누군지를 몰라요. 자기가 누군지를 몰라요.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를 몰라요. 자기의 바른 정체성이 없는 거예요. 내가 어떤 환경이나 어떤 조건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주님의 백성이다. 나는 주님의 자녀다. 나는 주님의 기르시는 어린 양이다. 여러분, 이런 믿음의 선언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누구인지 정확하게 바르게 알고 나의 삶에 있어서의 정체성을 바르게 세우는 것. 여러분, 이게 어떤 것보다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 선언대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신앙의 기초입니다. 기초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이 우리 앞에 새로운 한 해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 어떤 정체성을, 어떤 정체성으로 인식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어떤 삶의 자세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가야 될까요? 우리에게 주신 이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가야 될까요? 주님 안에서 우리가 바른 신앙의 정체성을 세우고 그 정체성에 합당한 삶을 주님께 올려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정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렇게 주님 앞에 바른 정체성으로 내가 누구인지 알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귀한 성도 되시길 주님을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첫 인사를 한 이후에 사도 바울이 드린 귀한 고백이 있어요. 바로 감사입니다. 감사. 우리 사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아멘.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쓴 이후에, 첫 인사를 한 이후에 제일 먼저 한 이유가 뭐냐? 이야기가 뭐냐? 바로 너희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 때문에 내가 감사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참 귀한 고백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고린도전서를 왜 썼을까요? 왜 썼죠? 왜 편지를 썼습니까? 사실 그 고린도 교회 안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거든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편지를 썼어요. 예를 들면 뭐 계속 나누겠지만 이 고린도 교회 안에 무슨 문제가 있었냐? 분쟁의 문제가 있었어요. 분쟁의 문제가 있었어요. 파가 나뉜 거예요. 아, 나는 바울파다. 난 바울이 전에 바울이 개척했으니까 바울이 개척한 개척교회 목사님 파다. 난 아볼로파다. 그 당시 담임 목사가 이제 아볼로였거든요. 아, 나는 담임 목사님 속하니까 아볼로파다. 나는 게바파다. 게바파가 누구예요? 게바가 누구예요? 베드로입니다. 아, 난 예루살렘의 그 전통을 따르는 그 파다. 나는 이 파도 저 파도 아니니까 난 예수님 파다. 그리스도 파다. 여러분, 그 고린도 교회 안에 그렇게 갈등의 문제, 분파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분쟁의 문제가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그 교회 안에 음행이 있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교회 안에 음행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작년에 고린도전서 사도행전 말씀으로 이제 나누, 나누면서 말씀드렸지만 당시 고린도 교회는요, 고린도 지역은요 굉장히 타락한 지역이었어요. 항구 도시였고 여러 민족의 여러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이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방의 어떤 음행의 문제, 그런 문, 타락한 문화가 가득했어요. 창기와 어떤 향락의 도시가 바로 고린도였습니다. 근데 그래서 그런 도시에 살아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런 물에 드는, 그런 물이 드는 거예요. 그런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런 말미암아 교회 안에도 그런 음행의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신학적인 문제도 있었어요. 부활을 부정하거나 어떤 성만찬을 경홀히 여기거나 그런 기독교의 중요한 전통들의 그런 신학에 대하여 무지하며 무시하는 그런 문제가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한마디로 문제 덩어리 교회였어요. 대책 없는 교회였습니다. 답이 없는 교회였어요. 고린도 교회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교회를 향하여 사도 바울의 첫 번째 고백이 뭐예요? 감사해요, 감사. 여기서 참 우리 신앙의 중요한 자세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laughs> 여러분들이 먼저 튀어나오는 게 뭐예요? 또 어떤 분하고 제가 지난주 중에 상담을 전화 이제 전화하면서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저 못 살겠어요. 못 살겠다, 잘 살겠다고 하셔야 된다고 <laughs> 제가 그런 얘기했습니다. 늘 우리가 문제가 생기면 나 튀어나오는 게 뭐예요? 감사가 먼저 나옵니까? 짜증이 먼저 나오세요? 살겠다가 나오세요? 못 살겠다가 나오세요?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어떤 문제와 어떤 상황에 있어서 제일 먼저 고백하는 게 뭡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해야 돼요. 감사. 감사가 우리 입술에서 먼저 튀어나와야 됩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는요, 문제 덩어리임에도 불구하고 그 덩어리 속에서도 사도 바울이 먼저 고백하는 게 그들 안에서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문제가 많아도요, 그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는 항상 있어요. 꼭 기억하십시오. 어떤 환경일지라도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늘 있어요. 우리가 그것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가 그것을 바라봐야 돼요. 우리가 그것을 바라볼 때에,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감사가 날마다 날마다 더욱더 샘솟게 올라나게, 올라나게, 올라나게 되는 겁니다. 저는 이천십사 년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바울의 믿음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감사로 먼저 주 옆에 나아가는 믿음 되시길 축복합니다. 근데 그렇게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환경이 아니에요. 환경이 아니에요. 그 교회 때문이 아닙니다. 솔직히 정확하게 표현하면 하나님의 은혜 때문, 즉 하나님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구절 말씀 볼까요? 시작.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여기서 하나님은 미쁘시다라고 하는 것은 이쁘다 그 말이 아니에요. Faithfulness, 신실하다, 진실하다는 겁니다.
즉 그렇게 문제가 많고 분쟁이 있고 어려움이 있는 교회지만 너희를 그렇게 죄 가운데 문제가 있는 너희들을 불러서 하나님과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함께 살아가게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신실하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 신실하심을 믿기에 그 신실하심에 따라서 사도 바울은 감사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솔직히 이제 우리가 환경 때문에 감사한, 환경에서도 감사한다. 솔직히 어떤 문제가 생겼는데 감사 안 되죠. 안 됩니다. 솔직히 쉽지 않아요. 그러나 그 환경에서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우리를 붙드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바라볼 때에, 그것을 믿을 때에 감사할 수 있어요. 그 신실하심을 믿기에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은요, 그 지금 우리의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갈 때에 주님은 신실하게 우리를 이끄시는 분이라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실하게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떤 문제가 다가오더라도, 이천이십사 년 어떤 일이 생긴다 할지라도 주님이 주시는 그 신실하심으로 말미암아 감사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귀한 성도 되시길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우리는 고린도전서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고린도 교회는요, 평범한 교회가 아니에요. 문제 많고 어려움이 많았던 정말 답이 없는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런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이 있습니다. 그 사랑은 지금도 우리를 향하고 계세요. 그 진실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바울을 통하여 전달된 것이 바로 고린도 전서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 고린도전서 말씀을 나눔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우리의 교회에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누리기를 기도합니다. 지금 우리 앞에 있는 어려움과 문제 앞에 우리가 먼저 고백해야 될 게 뭐예요? 감사예요. 감사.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해야 됩니다. 지금 비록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그 속에서도 신실하게 신실하시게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해야 됩니다. 그렇게 감사할 수 있는 것은요, 우리를 향한 우리의 안에 있는 바른 정체성, 즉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가, 이게 아는 게 필요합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예수의 사도로 자신의 정체성을 삼은 것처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가 바로 주님의 자녀입니다. 우리 주님의 제자입니다. 주님의 백성입니다. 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향한 그 신실하심을 믿고 바라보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올해 새롭게 시작되는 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성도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